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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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안전 지킴이 래브라도 경장!
멍!
나쁜 사람을 위해 비밀을 지켜주지 말아요. 경기 시작! 헤이! 하! 내 슈팅을 받아라! 너! 내 공!
오늘은 수확이 많구나.
어? 어, 찾았다! 어? 어? 어, 누구세요? 아, 조, 족제비! 아! 어?
너 우리 집!
오늘 일은 우리 둘만의 비밀이야. 안 그러니?
어? 어? 모조리 다 훔쳐갔네.
래브라도 경장님! 귀중한 물건들이 모두 없어졌어요. 꼭 도둑을 잡아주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 래브라도가 해결할 수 없는 사건은 없으니까요.
주민 여러분, 오늘 수상한 사람을 보신 적 있나요? 모두들 침착하게 말씀하세요.
저는
네, 단서가 있나요?
못 봤어요.
도둑이 내게 걸렸다면 절대로 도망가지 못했을 텐데. 족제비 씨랑 아기 고양이는요?
아,
아, 그게 정말 나쁜 도둑이네. 아유, 그냥.
아무것도 못 봤어요.
저는 계속 잠을 잤어요.
갑시다.
예. 어,
아기 고양이 혹시 나한테 할 말 있니?
어, 저, 저...
아, 경장님, 저는 이만 갈게요.
저, 저는 아무것도 못 봤어요.
어, 모두 문제 없어 보이는데요.
아니, 아기 고양이가 무언가를 숨기고 있는 것 같아. 따라가 보자.
야, 어,
아, 아무에게도 말 안 했어요.
하기만 해봐.
아, 아기 고양이가 왔구나.
아, 두더지 할머니.
두더지 할머니 안녕하세요. 아기 고양이랑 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뭐라고? 어디 갔지? 음.
<laughs> 너희 집에도 값비싼 물건이 많구나. <laughs>
아기 고양이 집에 있니?
아직 안 왔을까요?
응?
음.
래브라도 경장님이 왜 여기 계세요?
어, 야.
두더지 할머니, 혹시 아기 고양이 못 보셨나요?
에. 응? 뭐라고?
두더지 할머니 청력이 안 좋으시네.
음.
아기 고양이 집에 있나요?
아기 고양이 집에 있나요?
아,
아, 어?
어?
아까 아기 고양이가 족제비하고 같이 집에 들어갔어요.
어?
내 경험으로 봤을 때 좋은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이런, 도베르만, 아기 고양이가 위험해.
어?
네?
두더지 할머니 어서 들어가세요. 받아라! 야!
어? 아기 고양이 괜찮니?
어, 어,
아까 집에 다른 사람이 있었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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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에요.
어?
근데 두더지 할머니는 집에 다른 사람도 있다던데.
아기 고양아, 무서워하지 마.
음.
나쁜 사람이 협박한 거라면 꼭 경찰에게 알려줘야 해.
음.
저, 어,
응?
음, 저기 있어요.
이 녀석이 결국은 다 풀었잖아. 날 잡으려고 어림없지.
응?
냄새.
어?
거기서 야, 안녕.
너.
잡았다. 예, 예, 내 방귀 맛 좀 봐라.
네? 너, 어, 어. 도베르만 어서 피해! 아, 치야!
냄새, 냄새, 야, 살려주세요.
안전교실 시작합니다. 친구들, 나쁜 사람의 비밀을 알게 되면 어서 빨리 피해야 해요. 만약 나쁜 사람이 위협을 해서 입을 막으려 해도 겁내지 말고 나쁜 사람 말을 믿으면 안 돼요. 엄마, 아빠, 경찰을 믿고 어서 경찰의 도움을 청해요. 모두 꼭 기억하세요. 응?